이 차량은 2016에 17각자 봉고3 1.2톤이고요. 지금 바이어가 지금 저런 식으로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신속하게 촬영을 진행하고 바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판매를 했고요. 지금 이 무슨 작업이냐면 이제 더러운 곳들 주차를 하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세차를 좀 했다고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가 지저분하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이제 이 친구는 이제 살렘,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살렘의 아들이죠. 아들 뭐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씻는 작업을 좀 하고 있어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아, 번호판도 <laughs> 제대로 못 가리고요 지금. 아, 너무 정신이 없어요 지금 저 친구들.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2016에 17각자, 특히 이라크 차량들, 고연식 차량들은 바이어들이 차를 그냥 입고와 동시에 가져가야 돼요. 왜냐면 시스템도 많이 밀려있고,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지금 이 친구는 얘도 수리를 해야 돼요. 이 두 개 수리해야 되고, 가장 중요한 게 여기 뭐 크롬 같은 거를 막 덕지덕지 다 붙여야 됩니다. 이런데 크롬 같은 거 다 붙여야 돼요. 그래가지고 그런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적재함 아마 날개를 좀 갈아야 되지 않을까? 아니면 닦아도 뭐 이상이 없으면 그냥 사용을 해도 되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 차량 빨리 가져간다 그래가지고, 자, 그냥 대충 뭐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저희 인사 정도로만 이 영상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이시죠? 한 땀 한 땀 다 이게 돈입니다. 이 친구들에게 저렇게 또 한 땀 한 땀 딱 <laughs> 한 땀 한 땀 저렇게 닦음으로써 이제 이 차량의 퀄리티를 한층 더 높여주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상품화 시키는 작업입니다. 지금 이 친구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 아빠, 젊은 친구는 아들, 이렇게 해서 자신의 차량의 상품 가치를 더 높인다. 물론 이제 저한테 구입을 했으니까 이 차량의 소유권은 이제 저 친구들에게 넘어갔겠죠. 그리고 저는 이제 이 차량을 수출 보내기 위한 선적 업무만 진행해주면 됩니다. 나머지는 이제 이 차량을 어떻게 파느냐, 상품화 시키느냐는 저 친구들의 몫이겠죠. 그래서 이 추운 겨울날 <laughs> 저렇게 걸레를 들고 저 차가운 물을 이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군데군데 차량을 클리닉 하는 겁니다. 우리 지금까지 많이 봐왔어요. 그쵸? 점이톤 제 영상 다른 거 검색하시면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 많이 있어요. 점이톤 2016에 17각자, 흰색도 있고 청색도 있고, 요거는 2017 각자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신형인가? 잠깐만, 이게 신형 같아요. 신형인지 구형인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는 거지? 2016에 17. 여러분들 라이트가 좀 틀린가요? 라이트 블랙 베젤이나 뭐 이런 형상이 좀 틀린 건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하여튼 바이어가 이거는 2017년 new body라 그랬어요. 구형은 아니고 신형 body라 그랬으니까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봐도. 자, 일단 전면부 지금부터 다 간략하게 한번 설명해 드려볼게요. 이런데 군데군데하게 미세하게 도색이 많이 들어갔는데 좋지가 않아요, 사실은. 물론 차량 자체를 저렴하게 샀습니다. 저렴하게 샀음에도 불구하고 군데군데 이런 도색 들어간 것들 있잖아요. 이라크 차로 치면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이런 것들 보이시죠?
사실 이런 것들이 저연식 차량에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이렇게 2016에 17각자 이런 차량들은 이런 부분 부분 이런 요소들이 굉장히 감가에 아주 결정적인 요인을 많이 작용을 합니다. 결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감가를 많이 좀 시켰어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감가가 기존 수출 매집 금액에서 많이 진행이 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전면 부분에도 굉장히 깔끔하죠. 뭐 그 다음에 그 위에 전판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도색 같은 것도 사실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 차량의 또 비밀은 이렇게 쪼캔다. 제가 항상 그 강조하는 이 쪼캔다랑 그 위에 A 필라가 이런 식으로 다 충격에 의해 가지고 거대하게 찌그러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거 다 이제 수리할 거예요, 이 친구가. 이 친구가 다 수리를 해가지고 수리 진행 후에 그리고 자기네 나라, 즉 이라크로 가져가 가지고 판매를 진행할 건데, 요소 요소 이 차량은 전체적으로 상태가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저도 아침에 이제 사진으로만 보고 아침에 차량을 진행을 했는데요. 온갖 기스들이 왜 이렇게 차가 기스가 많은지, 와, 이게 왜 이렇게 기스가 많죠? 와, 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기스? 와, 기스가 정말 많아요. 아니, 차를 어떻게 어떻게 오래 가시길래 기스가, 아, 여기도 다 뭐 도료를 이용해가지고 다 발라놓으시고, 아, 기스가 너무 엄청나다. 뒤에 적재함, 뭐 적재함이야 뭐 갈아내면 끝이니까, 적재함은 적재함 탈거 비용을 어느 정도 계산을 하고 매집을 한 경우긴 한데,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가 정말 2017년에 비해서는 좋지는 않다. <laughs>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런데도 전체적인 기스가 엄청나게 많네요. 아, 차가 어떻게 기스가 이렇게 많지? 내장에도 <laughs> 깨끗하지가 않고, 야, 이게 사실 그렇습니다. 산 저도 대단하고 이걸로 또 사간 바이어도 대단한 거예요. 야, 기스 봐라 진짜 엄청나다. 군데군데 다 기스가, 사방군데 기스가 포진되어 있으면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산 2016에 17각자 차량들에 비해서 이 차량은 거의 뭐 2010년급이에요, 차가. 타이어도 없고, 그죠? 타이어도 뭐 거의 없는, 뒷타이어도 많이 사용이 됐어요. 뒷타이어도 한 30%밖에 남지 않았어. 아, 30%는 더 남았네. 한 38% 정도 남아있네요. 뭐 하부 뭐 보시기가 당연히 없겠죠. 없는데, 아, 전체적으로 차가 정말 좋지 않다. 아, 그렇게 보여지네요. 뒤 여기도 다 철판이 찌그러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상태가 좋지 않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연식 한번 볼게요. 자, 2016이라고 적혀 있고요. HK라고 적혀 있죠? HK139732, HK139732, HK의 H가 2017년인 거 알고 있죠? 그래서 이 차량은 2016에 17각자 차량이구나. 2016에 17년형 차량이구나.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아, 내장도 전체적으로 더 좋지가 않아요. 지금 좋지가 않습니다.
뭔 소리지? 아, 블랙박스 소린가요? 아. 자, 일단 바이어가 제가 바이어 눈치를 살펴봤는데 저렇게 저런 식으로 자기네들끼리, 아이, 저 담배를 태워서 담배를 안 태우면 모르는데 저런 식으로 자기네들끼리 너 왜 그 차 저 미스터 받고 그 왜 샀어? 그 차 안 좋은데 <laughs> 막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키를 꼽아야지. 잠시만요. 자, 키를 꼽아서 5 minute 살렘 finish 5 minute. 오, 오케이. <laughs> 저렇게 아 무슨 <laughs> 동물원 원숭이 쳐다보시 나를 쳐다보다니. <laughs> 자, 자, 5분 약속했습니다. 5분. <laughs> 원래 저에게 10분을 줬는데 지금 5분 정도 찍은 것 같으니까. 자, 키 on 시켜보고요. 자, 화물차임에도 불구하고 키홀더식으로 예쁘게 키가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한번 꼽아볼게요. 요 차량 핸들 리모컨 양쪽에 다 있지만, 네, 알겠습니다. 자, 핸들로 우리 봤죠? 얼마 전에 봤으니까 더 이상 볼 거 없어요. 야, 전면부 유리 파손돼가지고 실리콘으로 덕지덕지, 유리조차도 <laughs> 실리콘으로 덕지덕지 발라놓은 걸 볼 수가 있네요. 그죠? 아, 그리고 블랙박스가 이쁘게 배치되는 걸 볼 수가 있고, 그거 외에는 전형적인 1톤 봉고3 킹캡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행거리 많죠? 2017 각자임에도 불구하고 주행거리가 43,290km라는 것은 굉장히 하드하게 운행을 했다. 운행을 굉장히 많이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크락션 소리 한번 올려볼까요? 크락션 소리. 그 다음에 워셔액 한번 분비해볼까요? 아, 이거 워셔액은 분비하지 않겠습니다. 이 친구들이 열심히 닦아놓은 차에다 또 워셔액 뿌리면 또 먼지가 묻을 거니까 워셔액은 굳이 하지 않을게요. 자, 배터리. 아이고, 담배를 굉장히 많이 태우셨네요. USB 있고 VDC 버튼이 있고 특별한 건 없네요. 자, 여기 이 친구는 하이패스 시스템인 것 같고, 용돈이 딱 비상금이 없네요. 고객 봉사 및 긴급 봉사 해가지고, 고객 상담 및 긴급 봉사 해가지고 응급시 전화할 수 있는 전화번호가 배치된 걸 볼 수가 있고요. 그거 외에 천장은 오염도가 좀 있어요. 천장도. 전체적으로 차가 좋지는 않습니다. 이 차를 저렴하게 산 저도 대단한 거고, <laughs> 이 차를 사간 이라크 저 친구들도 정말 대단하네요. 자, 기어봉 거의 승용차 흡사하죠. 올리는 기어봉이고요. 이런 식으로 1, 2, 3, 4, 5, 6, 그 다음에 후진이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네요. 아, 사용 빈도가 너무 많아졌죠? 그래가지고 핸들 리모컨이 이런 식으로 배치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유리 깨져 있는 걸 다시 한번 스스로 손으로 만져보네요. 됐습니다. 이쯤에서 마무리해야지 더 이상 <laughs> 찍다가 또 스스로 화를 부를 수가 있다고요. 무슨 화를 부르냐? 금액을 뺄 수도 있다고요. <laughs> 제가 산 금액을 뺄 수도 있으니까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좋습니다.
자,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6에 17각자. 저 친구는 아직도 열심히 닦고 있네요. 저 참 열심히 닦네요. <laughs> 이 차량은 2016에 17각자 기아자동차 봉고3 1톤 킹캡 초장축이고요. 이런 차가 있으면 이런 차들은 사실 좀 사기가 겁납니다. 부담스러워요. <laughs> 이렇게 상태가 좋지 않은 것들은. 그래도 주행거리가 많다면 연락 주십시오. 제가 매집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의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저의 이름은 중고차 수출 <laughs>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십시오.